생각된다.
자, 부채에다 모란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냥 일반 화선지하고는 달라서 부채 종이는 울퉁불퉁하죠.
를 만드는 것 햇볕이 스치는 햇빛과 햇볕에 탄력을 주는 정도.
울퉁불퉁해서 운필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죠.
그리고 해보는 소리는
그래서 부채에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위해서라도 부채 그림을 좀 많이 그려봐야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합성해서 수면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약보다도 상쾌한 약이 되겠지.
예, 적응, 적응을 해야죠. 자, 흰색을 붓에 찍고,
난 세계에서 가장 돈 잘 버는 제약회사의
흰색을, 아, 찍고, 그 다음에 양홍을, 양홍을, 아,
사람들은 누구나 조용히 잠들고 싶어하고 조용히 잠든다는 건
붓에 찍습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 찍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그려 들어갑시다. 자, 꽃을 여기, 여기 한 송이, 여기 좀 한 송이, 아니면, 예, 중심을 피해서 약간, 예, 중심을 좀, 아, 치우쳐서, 어, 구도를 잡는 것이 좋겠죠.
이런 생각을 하자 나는 쓴웃음이 나왔다. 동시에 무진이 가까웠다는 게 더욱 실감되었다. 무진에 오기만 하면 내가 아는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엉뚱한 공상들이었고 뒤죽박죽이었던 것이다.
여기다 하나 커다랗게 그려놓읍시다. 꽃의 중심 부위부터
다른 어느 곳에서도 하지 않았던 엉뚱한 생각을 나는 무진에선 아무런 부끄럼 없이 거침없이 해내고 있다.
잎사귀를 그려 들어가죠. 이렇게. 자, 중심이 잡혔으면 좀
아니, 무진에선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쩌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생각들이 나의 밖에서 제멋대로 이루어진 뒤 머릿속으로 밀고 들어오는 듯 했었다.
성큼성큼 대범하게 운필하죠. 이렇게
며칠 전 아내가 나의 파자마 깃을 만지작거리며 진심으로 무진행을 권유했을 때도 당신의 심부름을 억지로 갈 때
모란의 중심은 좀 봉긋하죠. 둥그스름합니다.
내가 몇 마디 이발소리로 투덜댄 것도 무진에선 항상 사천을 상실하지 않을 수 없었던 과거 경험에 의한 것이라곤 반성했다.
마치 컵을 엎어놓은 것처럼. 그 앞부분이 좀 밝죠. 주변은 좀 색깔이 짙고 앞부분은 좀 밝기 때문에 희게 지금 현재 처리하고 있어요.
차 드세요.
어, 어, 고마워.
자, 슬쩍 비껴쳐 올라가면서
당신 안색이 아주 나빠졌어요. 정말 큰일이에요.
흰 부분을 좀 죽여줘야 되겠죠. 자,
어머님 산소에 다녀온다는 핑계로 무진에 며칠 계시다 오세요.
이렇게
주주총회에서 일은 아버지하고 제가 알아서.
됐어요. 이렇게 한 송이.
뭐 그럴 것까지 있겠어.
그러지 말고 다녀오세요. 오랜만에 바람이나 쐬고 쉬었다가 돌아와 보면 당신은 대회생제약의 되어 있을 게 아니에요.
자, 모란 꽃의 넉넉한 풍요로운, 어, 느낌이 뭐 표현된 것 같습니다. 자, 입체감을 좀 강조해주기 위해서 짙은 양으로 좀 아랫부분을 좀 꼭 찔러줄 필요가 있겠죠.
서재에서의 실패로부터 도망해야 할 때거나 뭔가 새 출발이 필요할 때 나는 무진으로 간다.
이렇게, 이렇게 찔러주면 좋겠어요. 그럼 그 컵이 강조가 되겠죠.
그것은 우연이 결코 아니었다.
강조가 돼요.
그렇다고 무진에 가면 내게 새로운 용기라든가 새로운 계획이 슬슬 나오기 때문도 아니었다.
이렇게
오히려 무진에서의 나는
또 여기다가 한 송이 더 그리죠.
더러운 옷차림과 누런 얼굴로 골방안에서 떠돌았다.
흰색을 찍고
내가 깨어있을 때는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멍하니 서 있는 나를 비웃으며 흘러가고 있었고, 잠들어 있을 땐 수없이 남자들이 엉클어져 있는 나에게 혹독한 채찍질을 했었다.
그 다음 양홍을 또 찍어서 어, 꽃이 일부 잘리켜져 나가도 관계없어요. 꽃의 중심부부터 자리를 좀 잡아줍니다.
서울의 어느 거리에서도 나의 청각이 문득 외부로 향하면 기이하게 쏟아져 들어오는 소음에 비틀거릴 때거나 밤늦게 신당동 집 앞에 포장된 골목을 자동차로 올라갈 때 나는 물이 가득한 강물이 흐르고 잔디로 덮인 방죽이 시오리 밖에 바닷가까지 뻗어나가 있고 작은 숲이 있고 다리가 많고 골목이 많고 흙담이 많은 시골을 생각했고 그것은 무진이었다.
중심부가 자리 잡혔으면 주변에 잎사귀를 대범하게 좀 붙여가죠. 이렇게 여기도 큼지막한 모란이 한 송이가 예, 피어났어요.
문득 한적함이 그리울 때도 나는 무진을 생각했었다. 그러나 그럴 때의 무진은 내가 관념 속에 그리고 있는 어느 아늑한 장소일 뿐이지 거긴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았다.
꽃 모양새를 좀 자연스럽게 다듬어 줘야 되겠어요. 풍요롭게.
무진이라고 하면 그것의 연상은 아무래도 어둡던 나의 청년이었다. 그렇다고 무진의 연상이 꼬리처럼 항상 나를 따라다녔던 건 아니다.
그 다음에 짙은 양홍을 찍어서
어둡던 세월이 일단 지나가 버린 뒤에는 나는 거의 사실상 무진을 잊고 있었던 편이다.
주변을 좀 가다듬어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어제 저녁 서울역에서 기차를 탈 때에도 물론 전속 나온 아내와 회사 직원 몇 사람에게 일러줄 말이 너무 많아서 자리에 정신이 쏠려있던 탓도 있었겠지만 하여튼 나는 무진에 대한 그 어두운 기억들이 강하게 되살아오지는 않았다.
자, 그 다음에 꽃봉오리를 하나 이쯤 집어넣을까요? 꽃봉오리. 여기다가 꽃봉오리. 이렇게 꽃봉오리를 하나 그려주시죠.
그런데 오늘 이른 아침 광주에서 기차를 내려서 역그네를 빠져나올 때 어떤 한 미친 여자가 그 어두운 기억들을 회초박 끌어당겨서 던져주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완전히 마르기 전에 연지로다가, 연지하게 되면 이 색깔을 얘기하죠. 연지, 연지. 연지로다가 좀, 어, 액센트를 넣어줄 필요가 있어요.
미친 여자는 나일론의 치마 저고리를 맵시 있게 입고 있었고 팔에는 맞추어 보인 듯한 핸드백도 걸치고 있었다.
연지로 액센트를 넣어준다.
얼굴도 예쁜 편이고 화장이 화려했다.
중심부를 아무래도 강조해줘야 되겠죠.
그 여자가 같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는 건 쉼없이 굴리고 있는 눈동자와 그 여자를 에워싸고 서선 한국말하며 그 여자를 놀려대고 있는 구두 같은 눈들 때문이었다.
그리고 첩첩이 겹싸인 잎사귀들을 조금 강조해 줄 필요 있어요.
저 여자 공부를 많이 해서 돌아버렸대. 아니야. 남자한테 치여서 정신이 회까닥 든 거라대.
또 여기도
야, 저거 봐. 지나가는 남자들 보면서 실실 웃잖아.
강조,
아니야, 공부를 많이 한 거라니까. 너 저 여자 미국말 하는 거 들어봤냐? 미국말도 해? 그래. 얼마나 잘하는데. <laughs> 물어볼까? <laughs>
아이들은 그런 얘기를 높은 목소리로 하고
이렇게 요소 요소에 강조 눌러주는 거예요.
좀 나이가 든 여드름쟁이 구두 같은 애가 그 여자의 젖가슴을 손가락으로 집적거렸고 그럴 때마다 여자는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로 비명만 지르고 있었다.
요소 요소를 눌러준다.
그 여자의 비명이 옛날 내가 무진의 골방 속에서 쓴 일기의 한 구절을 문득 생각나게 했다.
자, 꽃, 화심, 시방
나는 그 도달할 길 없는 거리를 보는데 홀려서 멍하니 서 있다가 그 순간 속에서 그대로 가슴이 터져버리는 것 같았었다.
찍어주죠.
왜 그렇게 못 견디려 했을까? 별이 무수히 반짝이는 밤하늘을 보고 있던 어느 날. 어떻게 할 작정이요?
음, 이렇게 좋은 오빠가 있는데 어떻게 해주겠죠.
자, 꽃을 시방을 찍어 놓은 것이 말, 말랐으니까, 말랐으니까 이제 꽃을 갖다 표현해야 되겠어요.
신랑감이야 시돌복하긴 하지만 서울보다는 고향에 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고향보다는 여기가 나아요.
그럼 여기가 있는 거.
야, 꽃을
어, 선생님, 절 데리고 가지 않을 작정이시군요.
여자는 울상을 지으며 내 손을 뿌리쳤다. 사실 나는 내 자신을 알 수 없었다. 사실 난 감상이나 연민으로 세상을 향하고서는 나이도 지난 것이다.
꽃술은 노랗게 꼬리를, 꼬리를
사실 나는 조가 얘기했듯이 백이 좋고 돈 많은 과부를 만나기를 반드시 바랬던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잘 됐다고.
표현해 줘야죠.
않아요.
인숙이, 손을 줘봐.
네?
어서. 우리 서로 거짓말은 하지 말기로 해.
거짓말이 아니에요. 어떤 개인 날 불러드릴게요.
그렇지만 오늘은 흐린걸. 나는 어떤 개인 날의 그 이별을 생각하며 말했다. 흐린 날엔 사람들은 헤어지지 말기로 하자. 손을 내밀고 그 손을 잡는 사람이 있으면. 소주 좀 사다 주실래요? 마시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푹 자고 싶거든요. 나는 이모가 사온 소주를 취해서 잠이 들 때까지 마셨다. 새벽녘에 잠깐 잠이 깨었다. 이유를 집어낼 수 없이 가슴이 두근거렸다.